자, 이제 이백칠십일 페이지 영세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백칠십, 아, 이백칠십 페이지에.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 영세율 제도와 면세제도 비교는 했었어요. 그죠? 영세율은 어, 소비주 과세원칙에 따라 가지고 영의 세율을 적용해 준다더라. 그죠? 과표에다가 일반적으로 십 퍼센트 곱하는 게 일반적인데 영 퍼센트를 곱해가지고 매출세액을 없도록 맞춰준다더라. 그리고 매입세액은 얼마 얼마 존재하니까 매입세액 공제가 되더라. 그죠? 자, 이백칠십일 페이지. 이백칠십일 페이지 로마자 이번에 이제 영세율 적용 대상자부터 볼게요. 자, 영세율은 거주자 또는 내국법인에 대해서 적용함을 원칙으로 하되 사업자가 비거주자 또는 외국법인이면 그 해당 국가에서 대한민국 거주자 또는 내국법인에 대해서 동일하게 면세하는 경우에만 영세율을 적용한다. 즉, 상호주의에 따른다. 자, 이 얘기입니다. 상호주의에 따른다는 얘기는 어, 비거주자 외국법인이에요. 미국이라고 볼게요. 미국의 거주자 혹은 미국 법인이에요. 우리나라에 와서 장사를 한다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비거주자 외국법인에 해당이 돼요. 이 비거주자 외국법인에 해당하는 우리나라에 있는 업체가 국외로 수출하는 거에 대해서 영세율을 적용을 한다면 우리나라 업체 중에 미국에서 장사하는 업체들이 수출을 할 때 그때도 영세율을 같이 적용해 주겠다 그 얘기요. 이런 걸 상호주의라고 표현해요. 됐죠? 자, 밑에 이 번에 영세율 적용 대상, 재화의 수출, 용역의 국외 공급, 외국 항행 용역의 공급, 외화 획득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조특법상 영세율 적용 대상 돼 있죠. 자, 이백칠십이 페이지 재화의 수출부터 볼게요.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거, 이런 게 수출이죠. 직수출, 대행위탁 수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영세율을 적용한다. 자, 내국 물품을 국외로 반출하는 직수출과 대행위탁 수출이란, 어, 대행위탁 수출은 유무상 거래를 불문하고 영세율을 적용한다. 자, 대행위탁 수출 이래가지고 있는데, 대행위탁 수출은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업을 하면서 수출을 할 때 수출할 수 있는 물량에 제한이 있거든. 제한이 있다고. 그런 걸 뭐 쿼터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수출하는 물량에 제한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톤이다. 근데 내가 요번에 수출 오더가 천 톤이 왔다고. 천 톤. 그러면 백 톤밖에 수출을 못하니까 나머지 구백 톤에 대해서는 수출에 대해서 그 오더 계약건에 대해서 포기하느냐? 그렇지 않다 그 얘기예요. 그 쿼터를 많이 할당받아 가지고 있는 그런 업체에 의뢰를 해가지고 대신해가지고 수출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걸 대행위탁 수출이라고 그래요. 그것도 어쨌든 수출이니까 영세율을 적용을 해준다. 됐죠? 자, 그리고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다라고 돼 있죠. 일반적으로 직수출과 대행위탁 수출은 거래 상대방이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한테 세금계산서 끊어줘봐야 뭐 하겠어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다. 일반적으로 수출과 대행위탁 수출은 영세율 적용해주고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다. 그럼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 그런 것들이 좀 독특한 것들이에요. 뭐 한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고 넘어갈 거예요. 일반적으로 수출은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다. 이렇게 기억하는 게 편하다. 됐죠?
자, 괄호 이번에 재화의 공급은 국외에서 이루어지나 실질적인 수출에 해당하는 거. 자, 여기서 우리는 과거에 하나 살펴봤었어요. 다음의 것으로서 국내 사업장에서 계약과 대가 수령 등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영세율을 적용한다. 동그라미 일 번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 기억나죠? 중국에서 우리가 물건을 가져다가 미국으로 수출하고 싶다고. 그러려니까 절차상 비용이 너무 많이 소요가 되는 거라. 비용이 너무 많이 소요돼. 그래서 중국, 미국과 각각 계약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로 이렇게 쏴준다고. 물건을. 됐나요? 그러면 우리는 부가가치세법은 속지주의, 속인주의 원칙에 따른 데지. 속지주의, 대한민국 주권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만 우리나라 국세청에서 부가가치세를 과세를 한다고. 그럼 중국에서 미국으로 물건이 바로 움직이면 우리나라 주권이 미치는 범위 내가 아니니까 우리나라에서 부가가치세를 과세할 수가 없지. 그럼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 과세를 해야지. 과세를 해야지 왜 좋은 겁니까? 영세율 혜택을 줄 수 있잖아. 매입세 공제라는 혜택을 줄 수 있잖아. 그래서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로 보내는 이것도, 이 계약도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시켜서 우리나라에서 영세율을 적용해 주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과세를 하겠다, 그 얘기예요. 다만 물건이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로 움직이면 우리나라에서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따라서 조건이 달려 있는 거예요. 국내에서 계약과 대가 수령이 이루어져야 돼. 그런 경우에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로 움직이는 이 수출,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이라고 표현해요. 요거에 대해서도 영세율을 적용을 해주겠다. 됐죠? 자, 그 정도만 보세요. 그 정도만. 자, 그리고 이백칠십삼 페이지 괄호 삼 번. 국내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하는 것. 아, 이런 게 되게 까다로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세무사 시험, 회계사 시험 이런 고시를 준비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정도만 소개하고 나머지는 건너뛸 거예요. 나머지는 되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자, 지금부터 볼 거는 뭐냐? 국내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해서 같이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그 얘기예요. 예? 자, 어떤 거냐? 동그라미 일 번. 내국 신용장 또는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공급하는 재화. 됐죠? 자, 밑에 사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까지는 볼 필요 없고요. 음. 신용장의 개념에 대해서는 이백칠십사 페이지 보론에 잠깐 설명이 돼 있으니까, 그죠? 참고 삼아 보실 분들만 보시고, 다시 이백칠십삼 페이지 괄호 삼 번의 동그라미 일 번. 내국 신용장 또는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공급하는 재화. 이건 국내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해서, 포함시켜서 영세율을 적용해준다. 제가 그림을 조금만 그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국외, 여기는 국내다. 국내다. 국내에 수출업자가 있어요.
국내에 수출업자가 있으면 국외에는 수입업자가 있겠죠. 국외의 수입업자에게 국내 수출업자가 수출하는 거, 이게 바로 직수출이죠. 직수출. 이거 영세율 적용한다고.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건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럼 뭘 얘기하는 거냐? 수출업자가 지가 물건을 다 만들어 가지고 수입업자한테 외국으로 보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래. 그게 무슨 말인데? 수출업자한테 제공하는 원자재 생산업자가 별도로 있더래. 원자재 생산업자가 수출업자한테 물건을 제공을 하면 이 수출업자가 이걸 그대로 반출하든지 국외로, 혹은 제조 가공을 추가로 해가지고 반출하든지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진대요. 이렇게 거래가. 그럼 잘 봐요. 신용장이라는 개념이 등장한다. 국내 수출업자가, 제가 극단적인 가정을 할 거예요. 국내 수출업자가 국외 수입업자한테 물건을, 재화를 수출을 한다고. 그럼 수출 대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수출 대금을 받아야 되는데 국외 수입업자가 차일피일 미루면 수출업자 입장에서는 애가 탄다고. 왜 애가 타는데? 국외에 가가지고 돈 달라고 따져야 되는데 국외에 가가지고 돈 달라고 따지면 자리 비우고 없는 거라. 그래서 이 대금 결제가 불안하다고, 리스크를 떠안게 된다고. 따라서 중간에 은행이 하나 끼어요. 은행이 끼어가지고 국외 수입업자가 이 물품 대금을 지급할 거라는 보증을 사게 돼요. 은행을 통해서. 그걸 신용장이라 그래요. 신용장. 은행이 수입업자가 수출업자한테 지급을 할 거라는 보증을 서주는 거예요. 그때 발, 발급하는 그 증서가 신용장이에요. 이걸 우리는 원신용장, master 엘씨 이렇게 표현합니다. master 엘씨 이렇게 표현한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그럼 잘 봐. 원자재 생산업자가 수출업자한테 원자재를 생산해서 넘기면 이 수출업자가 제조 가공 혹은 그대로 국외 수입업자한테 반출을 한다고. 그러면 원자재 생산업자 입장에서 수출업자한테 얘기하는 거야. 대금 언제 줄래? 우리가 준 물품에 대한 대금 언제 줄래? 그랬더니 수출업자가 그러는 거야. 너가 준 물건을 우리가 제조 가공 혹은 그대로 국외 수입업자한테 반출하거든. 그럼 국외 수입업자가 우리한테 대금을 지급해 줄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추후에 그 대금을 지급해 줄게, 너한테도. 그랬더니 원자재 생산업자가 그러는 거야. 그럼 만약에 국외 수입업자가 너한테 대금을 지급을 제대로 안 하면 우리는 못 받을 수도 있겠네? 그랬더니 그럴지도 그러는 거죠.
그죠? 그래서 대금 지급에 대한 리스크를 떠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재 생산업자가 그러는 거예요. 혹시 수출업자 너가 은행이 그 물품 대금에 대해서 지급을 보증한다라는 신용장 같은 거 개설한 거 있냐 그랬더니 어 있지. 마스터 엘씨 개설한 게 있지. 그랬더니 원자재 생산업자가 그럼 마스터 엘씨를 기반으로 신용장을 재차 하나 더 발행을 하자, 발급을 하자. 그 신용장이 내국 신용장 local 엘씨라고 불러요. 네, 결국에는 은행이 그 대금 지급을 보증을 선 거예요. 그러면 어, 수출업자나 원자재 생산업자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뭐 해지하게 되겠죠. 벗어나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 원자재 생산업자가 내국 신용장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수출업자에게 제공하는 이 거래가 국내에서 발생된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수출하는 재화로 봐서 영세율을 적용하겠다, 그 얘기예요. 다시 원자재 생산업자가 내국 신용장에 의해서 수출업자에게 제공하는 이 거래는 국내에서 일어나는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시켜서 같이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다만 원자재 생산업자 입장에서 거래 상대방은 수출업자, 국내 업체죠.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다. 됐나요? 됐죠? 요 정도 하죠. 국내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시켜가지고 영세율을 적용시켜주는 이런 거래가, 까다로운 거래가 한 네 가지 정도 돼요. 네 가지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뭐 고시를 준비할 게 아니니까 요 정도 선에서 끝냅시다. 됐죠? 다시 읽어볼게요. 동그라미 일 번. <clears throat> 내국 신용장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공급하는 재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고 요것들에 대해서는 국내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영세율을 적용해준다. 다만 요건이 있어요. 어떤 요건이 있느냐? 이 내국 신용장이 발급이 되는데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자, 그 기한이 밑에 주의. 그 재화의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한이 끝난 후 이십오 일 이내에 무조건 내국 신용장 구매확인서가 개설이 돼야 돼. 그 이후에 개설이 되면 십 퍼센트로 과세가 된다, 그 얘기예요. 영세율을 적용 안 해준다. 됐죠? 자, 밑에 사례. 공급 시기가 오월 일일인 경우에 내국 신용장 개설 시기는 오월 일일이 속하는 과세기한 종료일 유월 삼십일이죠. 로부터 이십오 일 내에 칠월 이십오일까지 개설이 되어야지만 영세율을 적용을 해주겠다. 됐죠? 됐습니다. 자, 밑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한국국제협력단에 공급하는 재화, 요것도 영세율을 적용해준다. 다만 한국국제협력단이 음, 외국으로 무상으로 반출하는 재화를 한정한다. 밑에 동그라미 삼 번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동그라미 사 번 대한적십자사. 자, 똑같은, 똑같은 거예요. 한국국제협력단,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대한적십자사에 우리가 공급하는 재화나 용역, 그걸 한국국제협력단이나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대한적십자사가 외국으로 무상 반출하는 경우에 한해 가지고 영세율을 적용해준다. 자, 요건 어떤 취지냐?
국내 업체가 있어요. 어. 사업자가 있는데 한국국제협력단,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그리고 대한적십자사 이런 데가 있는 거야. 이런 데 제공하는 물품, 이런 데 제공하는 물품이라는 얘기는 한국국제협력단 이런 데서 의뢰를 해가지고 물건을 사가는 거죠. 그럼 물건 사가면 이 단체들은 이걸 어디에다가 쓰는데 외국에 무상 반출해가지고 해외 원조 사업을 한다고. 그러면 이 해외 원조 사업을 원활히 하기 위하려면 국제협력단, 보건의료재단, 대한적십자에서 구매하는 이 물품들이 단가가 조금이라도 낮으면 외국의 해외 무상 원조 사업을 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죠. 그걸 단가를 낮추려면 이 사업자가 제공하는, 이 단체에 제공하는 물품에 대해서 영세율을 적용해 주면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거래도 국내에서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세율을 적용하는 재화에 포함시켜서, 그죠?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시켜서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혜택을 주기 위한 지원이다. 됐죠? 자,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백칠십오 페이지. 이백칠십오 페이지. 용역의 국외 공급 이런 거 있는데 요거는 건너뛰고요. 이 점 삼에 이백칠십오 페이지 이 점 삼에 외국 항행 용역의 공급. 자, 선박 또는 항공기에 의한 외국 항행 용역의 공급에 대해서도 영세를 적용한다. 여기서 말하는 외국 항행 용역이란 선박 항공기에 의해서 여객이나 화물을 국내에서 국외로, 국외에서 국내로, 국외에서 국외로 수송하는 것을 말한다. 자, 선박 항공기에 의한 외국 항행 용역에 대해서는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이때 외국 항행 용역은 국내에서 국외로, 국외에서 국내로, 그리고 국외에서 국외로, 이거에 대해서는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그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 벗어나는 건 뭔데? 하나밖에 없죠. 어떤 거? 국내에서 국내로 움직이는 거죠. 그죠? 요거는 십 퍼센트 과세하겠다, 그 얘기예요. 나머지는 수출과 마찬가지니까 영세율 혜택을 주겠다. 됐죠? 자, 이때 말하는 외국 항행 용역은 어떤 것들을 얘기하느냐? 그죠? 비행기 탑승 용역, 요거뿐만 아니라 동그라미 일 번에 다른 외국 항행 사업자가 운영하는 선박 항공기 탑승권을 판매하거나 화물 운송 계약을 체결하는 거. 그죠? 이 얘기예요. 우리가 미국을 가는데 일본을 거쳐가지고 티에스로 경유해가지고 간다고. 그럼 우리가 일반, 일단 일본으로 가겠죠. 일본으로 가는 항공권을 구매를 할 때 일본에서 미국으로 가는 항공권까지 예약 발권을 도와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준다. 요거까지도 다 포함시켜서 외국 항행 영역으로 봐가지고 영세율을 적용해주겠다. 동그라미, 어, 화물 운송계약, 화물을 보내는 거 있죠. 요것도 같이 적용을 한다. 동그라미 이 번, 외국을 항행하는 선박 내 또는 항공기 내에서 승객에게 공급하는 거, 기내에서 제공하는 물품들 있죠. 그것도 영세율. 동그라미 삼 번, 자신의 승객만이 전용하는 버스, 자신의 승객만이 전용하는 호텔에 투숙하게 하는 거. 그죠?
항공권만 단순히 판매하는 게 아니라 현지에 도착했을 때 운송수단 버스, 그리고 현지에 체류하는 그 호텔, 그 예약까지 다 도와준다. 요것도 다 포함해서 외국 항행 용역에 포함해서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됐죠? 됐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볼 필요 없고요. 이 점 사에 외화획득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돼 있는데, 이런 거 건너뛰고요. 이백칠십칠 페이지 반가로 이 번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관광 알선 용역. 관광진흥법 시행령에 따른 일반 여행업자가 외국인 관광객에게 공급하는 관광 알선 용역으로서 대가를 다음 중 하나의 방법에 의해서 받는 것에 한정해서 영세율을 적용한다 돼 있죠. 대가를 어떻게 받는데 이런 것까지 너무 구석지니까 기억하지 말고 요 얘기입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국내에 있는 여행사를 통해서 여행을 다닌다고. 그러면 국내에 있는 여행사 입장에서는 외국인을 상대로 달러벌이 해온 거나 마찬가지죠. 그죠? 같이 수출하는 재화에 포함시켜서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되죠? 자, 반가로 삼 번. 외국인 전용 판매장 등을 경영하는 자가 공급하는 재화 용역. 자, 동그라미 일 번에 어, 지정을 받아 외국인 전용 판매장을 경영하는 자, 동그라미 이 번에 주한 외국 군인 또는 외국인 선원 전용 유흥음식점을 경영하는 자로 되어 있죠. 이태원이나 항구 이런 데 가면 외국인 선원, 외국인 직원, 외국인만 상대로 하는 유흥주점, 술집들 이런 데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외국인만 받잖아요. 전용으로. 그러면 달러벌이나 마찬가지지. 이거에 대해서도 영세율을 적용해 주겠다. 음, 됐다. 자, 밑에 괄호 이 번은 보지 맙시다. 너무 어려워요. 다음 페이지도 보지 말고. 그럼 다 했네요. 그죠? 영세율은 요 정도만 볼 거예요. 영세율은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다 했습니다. 이제 삼백 페이지에 세금계산서와 영수증이 있는데 챕터를 좀 달리 하니까 요것도 잠깐 끊었다가 하시죠. 그죠?